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오늘 현대자동차의 그랜저의 새로운 스파이샷이 포착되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이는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차량, 그러니까 더 뉴 그랜저의 테스트 차인데요. 아니 이게 도대체 뭐가 바뀐 거예요? 바뀐 게 없어 보이고 위장막도 안 쳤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 사진은 클리앙에서 회원분이 포착해주신 사진인데요. 일단은 휠이 다른 휠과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휠이 굉장히 스포티하게 생겼죠. 그동안 굉장히 젊다고 생각했던 익스클루시브에 들어가는 19인치 휠과도 많은 차이가 있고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는 캘리그라피의 휠들과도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휠을 자세히 포착한 사진이 올라왔는데 어우, 휠 디자인이 장난이 아닙니다. 휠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멋있는 휠이 그랜저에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랜저 디자인 자체가 전반적으로 중후한 이미지도 풍기지만 그 속에서 세련된 이미지도 풍기고 있기 때문에 이런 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휠은 아마 19인치가 될 것 같은데 내면을 자세히 봐야 되겠죠. 그것보다 내면이 진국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내면을 보니까 브레이크가 N퍼포먼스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벨로스터 N에 이번에 새롭게 들어가게 될 브레이크 시스템, 그러니까 monoblock 캘리퍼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건데요. 이게 도대체 왜 그랜저에 박혀있고 왜 그랜저에 테스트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벨로스터에 들어가는 휠과도 다른 걸 보니까 아마 그랜저 전용으로 N퍼포먼스 parts를 만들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N퍼포먼스 parts가 들어갈 정도라면 엔진도 조금 고성능이 탑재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지만 팰리세이드에 들어가는 것처럼 QX에 있는 알콘 브레이크 패키지를 대체하듯이 N퍼포먼스 브레이크를 자체 브랜드로 만들어서 그랜저 약간 고성능 브레이크로 끼우는 걸 수도 있습니다. 휠도 새롭게 나오게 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확정됐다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런 스포티한 모델도 만들고 있다는 걸 봐서는 현대자동차가 이제 굉장히 대형차 그리고 고성능 시장에도 집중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서 현대자동차가 개인적으로 더 이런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랜저를 타고 있는 입장으로서 이런 게 조금만 더 일찍 나와줬으면 괜찮았겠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나중에나마 이렇게 퍼포먼스 파츠를 추가해주니까 기존 차주한테도 모비스 튠이라는 걸로 또 새롭게 튜닝을 할 수 있고 새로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께는 파츠를 아예 얹어서 차를 생산할 수도 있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분야라고 보여집니다. 절대 화낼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샷스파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